Hello everyone. Welcome back to STES. Science, Technology, Economy, Strategy 등을 고민하는 곳입니다. 아래에서 볼 네 가지 이유로, 즉 새로운 중금리 시대, 또 비용 증가보다 낮은 소득 증가율, 삼 번 아파트 상투에서 물린 분들 탈출 기간, 사 번 정부 정책의 한계 등으로 아파트 시장의 하락세 적어도 십 년 이상 지속될 것이라는 점을 정리하려고 합니다. 자, 순서대로 보겠습니다. one over four. 저금리 시대는 다시 오지 않을 것이고 중금리 시대가 새로운 질서가 된다는 점 말씀드립니다. 어제 미국 십이월 CPI 육 점 오 퍼센트로 발표됐죠. 십일월에 칠 점 일 퍼센트보다 크게 둔화됐습니다. 지난 가을부터 제가 계속 말씀드린 것처럼 십일월, 십이월 연속으로 크게 둔화된 모습을 지금 보는 것입니다. 그리고 일월에도 크게 둔화될 가능성 높다고 봅니다. 그런데 문제는 여전히 그럼에도 불구하고 물가지수는 매우 빠른 속도로 올라가기만 한다는 겁니다. 이것도 계속 말씀드립니다. 그래서 금년 상반기에 미국 기준금리 이십오 비피씩 적어도 두 번 정도, 많으면 세 번까지도 올릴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미국 기준금리 상단이 오 내지 오 점 이오 퍼센트가 될 때까지 추가 그 기준금리 인상 열어둬야 하는 것이고요. 그래서 이제 이런 것을 그 보시는 것처럼 장기 그래프 한번 그 보시면 이게 지금 대략 한 십 년 내지 십오 년 이전 수준으로 지금 다 돌아갔고요. 금리 수준이. 그래서 저 수준은 역사적 고금리 시대보다는 낮습니다. 역사적 고금리 시대라는 것은 그 볼커 시대, 그, 음, 그 팔십 년대, 어, 그때보다는 낮습니다. 그러나 역사적 저금리보다는 높은 상태. 그래서 제가 이름을 중금리 시대라고 이름을 붙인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게 앞으로 한 새로운 질서가 되어서 수십 년 지속될 가능성 높다. 이런 겁니다. 그 이유는 말이죠. 장기적으로 현재의 물가 수준이 지속될 가능성 높다. 즉 물가가 더 앞으로 더 가속적으로 오르지는 않겠지만은 조금씩 꾸준히 찔끔찔끔 계속 오른다는 겁니다. 그래서 금리 인하는 불가능하다는 것입니다. 이런 판단의 근거가 될 수 있는 게 바로 십사 일 발표됐죠. 미시간 대학의 일 년 인플레 전망치하고 오 년 인플레 전망치입니다. 그 사진 보시죠. 일 년 후 인플레 전망치는 그 며칠 전에 제가 그 영상에서 그 예상을 했는데, 어, 뭐 그런 대로 지금 대폭 둔화됐습니다. 그래서 사 퍼센트로 뚝 떨어져서 내려선 거 보이죠? 예, 그런데 문제는 이것도 일 년 후 사 퍼센트라면 또 여전히 매우 높다는 겁니다. 이 높다 낮다 이 기준이 되는 건 뭐냐? 연준이 이십삼 년 말 목표로 제시한 게 그 피씨이 인플레이션 삼 점 일 퍼센트가 연준의 그 목표치입니다. 그래서 일단은 <clears throat> 저기 이제 그 피씨이 발표되는 걸 일월 말에 봐야겠지만 일 년 후 지금 하여튼 사 퍼센트는 높다는 겁니다. 삼 점 일 퍼센트보다 높다는 겁니다. 근데 또 더 문제되는 게 오 년 전망치입니다. 이 도로 올라서 삼 퍼센트가 됐습니다. 이것은 연준의 목표치 이 퍼센트보다도 현저히 높습니다. 저 삼 퍼센트는. 그래서, 그래서 저 뭐 제가 뭐 그 성함 뭐 얼굴 모르는 분인데 어떤 분들이 그 방송에서 지나가는 걸로 턱 봤는데 이십삼 년 말에 금리 인하 시작될 가능성을 주장을 하시더라고요. 근데 이거 완전 웃기는 소리입니다. 데이터의 근거도 없고요. 논리도 없다고 보고요. 그냥 자신의 희망사항을 중얼거리는 것에 불과한 거 아닌가 싶습니다. 그래서 저런 주장을 하시는 분들 그 논거가 뭘까? 제가 그 논거를 제가 상상을 해봤습니다. 예? 그 기준금리 내리려면 가령 이런 겁니다. 미국 경제가 내년 중반에 극심하고 혹독한 침체가 되고 and, and. 미국이 이를 견디지를 못하고 드디어 기준금, 기준금리를 내린다. 뭐 아마 그런 시나리오 아닐까 싶은데 현재로서는 미국 경제가 내년 상반기에 침체될 조짐은 안 보입니다. 물론 이런 주장하는 분들 많다는 걸 알고 있습니다. 예, 그런 내용을 이전 영상에서 다루, 많이 다루었죠 또. 예. 그리고 또 중요한 것은 인플레이션을 고려한다면은 현재의 실질금리 수준은 여전히 마이너스 근방이라는 겁니다. 예, 지금 기준금리가 높은 건 아니, 기준금리는 높지만 실질금리가 그렇게 높은 수준은 아니다. 이런 말씀을 다시 한번 드리겠습니다. 하여튼 그래서 미국과 한국 십 년물 장기 채권 수익률 지금 한번 보시면은 미국 기준 사 퍼센트 이상에서는 저는 십 년물 채권 사야 되고 삼 점 오 퍼센트 이하에서는 파는 이런 박스권 투자 전략, 이게 바로 향후 채권 투자의 새로운 정석이 되지 않을까 이런 말씀을 다시 한번 드리겠습니다. 예, two of four. 소득 증가는 지속적으로 감소한다는 겁니다. 증가율이 감소한다는 겁니다. 즉 앞으로 소득 증가가 비용 증가를 커버를 못하게 된다는 겁니다. 십삼 일 그 한국은행 총재가 하-, 한국의 기준금리를 삼 점 오 퍼센트로 올린 다음에 기자회견을 했죠. 하면서 금년 성장률 지금 그 정부에서 하향 조정한 게 일 점 칠 퍼센트 아닙니까? 일 점 칠 퍼센트. 그런데 이보다 더 낮아질 것 같다. 이렇게 본다는 겁니다. 즉 경기 후퇴가 매우 염려가 되지만 물가 안정이 너무나 중요하기 때문에 기준금리를 이십오 비피 올리게 됐다. 이런 설명을 한 것이죠. 그래서 저는 그 한국은행 저 입장이 타당하다고 봅니다. 그리고 금년 성장률 일 점 칠 퍼센트 이하가 될 가능성도 높다고 저도 저는 저 주장에는 동의를 합니다. 그런데 이 성장률 일 점 칠 퍼센트라는 것은 평균적으로 그러니까 소득 증가율, 개인들 입장에서 본다면은 평균적으로 그 소득 증가율 어떤 그 징표라고 볼 수가 있는데 이 숫자는 최근의 주택담보대출 금리 상승보다 현저히 낮, 낮잖아요. 그 분명하지 않습니까? 십이월 십오일 기준 코픽스 금리 추시 한번 보십시오. 급락이 지금, 예, 솟아오르고 있잖아요. 근데 저건 지금 십이월 십오일 기준이니까 어, 며칠 전에 어저께 그 기준금리 올린 걸 고려하면은 일월 십오일 이후에 발표되는 것은 더 오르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이 말은 열심히 일을 해도 소득 증가보다 비용 증가가 더 많다. 그런데 이게 일시적이 아니고 추세적이라는 겁니다. 앞으로 주구장창 이렇게 된다는 겁니다. 그 근거는 말이죠. 케이디아이 연구보고서 다시 사진으로 확인합니다. 보시면은 한국의 잠재 성장률은 지금부터 주구장창 하락만 해서 이천오십 년에는 거기 표현은 지금 영 점 칠로 나와 있지만 저거는 지금 좋게 본 것이고요. 평균적으로는 영 점 오 퍼센트까지 잠재 성장률 영 점 오 퍼센트까지 곤두박질 친다는 겁니다. 즉 소득 증가가 비용 증가보다 낮은 현상은 세월이 갈수록 더 심해진다는 겁니다. 다시 말해서 평균적으로, 어, 일해서 번 돈으로 빚 갚지 못할 것이라는 겁니다. 예. 다음 삼 오 사 서울 아파트 일평균 거래량 보십시오. 이십이 년 십일월은 하루 평균 서른여섯 건 거래됐습니다. 예, 한 달 거래 일수를 이십 일로 잡은 겁니다. 일종의 이게 이거는 지금 일종의 한계 거래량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해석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은 평균은 뭐냐? 이천육 년부터 이십일 년까지 십육 년간 평균 거래량은 하루에 삼백십칠 건이었고요. 이천십구 년부터 이십일 년까지 삼 년간 평균 거래량은 하루에 이백칠십육 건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요즘은 평균에 대략 십일 퍼센트에서 십삼 퍼센트 정도만 거래되고 있다. 거래 실종이다. 이런 뜻입니다. 또 동그란 그림 보시면 최근 사 년간 그러니까 연간 서울의 아파트 거래대금, 이건 제가 추정을 한 것입니다. 추정. 그래서 어, 거래대금이 가령 이십 년에는 일 년에 칠십구조 원 가량 됐는데 이십이 년은 십일조 원 정도로 추정된다는 겁니다. 예, 대략 한, 예, 뭐 칠분의 일 토막, 팔분의 일 토막 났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거래 실종이라는 것인데 이 거래 실종의 결과가 뭐겠습니까? 최근에 상투에서 물린 분들 탈출 기간이 엄청 오래 걸리게 될 거다 이런 뜻입니다. 자, 거래가 평균 수준으로 회복되지 않는 한 길게는 십 년가량의 고통의 하락장 이어질 수밖에 없다 이런 겁니다. 예? 거래가 늘어나기 위해서는 현재 수준보다 가격이 대폭 내려야 한다는 겁니다. 즉 값을 확 내리지 않으면 매수를 안 한다는 뜻입니다. 지금. 자, four over four.
이걸 이제 들고 버티면 어떻게 될 것인가? 세월이 지나면 새로운 세상이 열립니다. 즉 신세계가 활짝 열리게 되는데 출생아 수 십만 명 시대를 목도하게 될 거라는 겁니다. 이십이 년은 출생아 수가 대략 이십오만 명 겨우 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게 지금 불과 십오 년 전만 해도 출생아 수가 사십만 명에서 오십만 명 그 사이였습니다. 그리고 사십 년에서 오십 년 전에는 출생아 수가 연간, 이걸 제가 요거 숫자는 확인은 못했는데 지금 제 기억에, 어렴풋한 기억에 적어도 팔십만 명은 넘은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자, 지금 인구가 얼마나 지금 줄고 있다. 어? 사십 년, 오십 년 전에는 그야말로 엄청난 upsizing 시대였다면은 지금부터는 한 번도 경험하지 못한 downsizing 시대가 지금 전개되고 있다. 이런 뜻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재건축은 악재다. 디스카운트 된다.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헌 아파트를 사겠다는 호구가 있으면 그냥 주는 돈 받고 넘기는 게 현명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지금 윤석열 정부가 최근에 부동산 관련 규제를 대폭 풀었죠. 그래서 사실상 오 년 전 수준으로 돌렸습니다. 저는 이건 매우 잘한 것이라고, 그리고 정당한 것이라고 봅니다. 저 엽기적 도적마귀 국민 약탈 문마귀 정권 하에서 이 국민 약탈하려고 세금 너무 올렸다고 봅니다, 저는. 그래서 이걸 이제 반성하고 되돌리는 거 아주 잘한 것인데, 다만, 다만 다주택자에 대한 규제는 저는 기본적으로 유지돼야 한다고 봅니다. 예. 주택을 투기 수단으로 하는 거, 이건 절대 허용해서는 안 된다는 입장이고요. 오 년 전으로 돌린다 해도 여전히 한국의 부동산 관련 세금은 지나치게 높다고 봅니다, 저는. 그래서 어, 일 가구 일 주택에 대한 세금은 모조리 싹 없애야 한다는 입장입니다, 저는. 이거 뭐, 아, 수년 전서부터 저는 계속 이런 말씀 드리고 있죠. 그래서 당장 없앨 수가 없다면 가령 무주택자가 주택 새로 구입하는 경우 취득세, 등록세부터 싹 없애버리고, 예? 보유세는 가령 십 년 정도만 받아라 이겁니다. 그래서, 어, 그것도 현행 세율 한 삼분의 일 수준으로 팍 낮춰버리고 십 년 이상 장기 거주한 일 주택의 경우에는 십일 년째부터는 보유세 받지 말라 이겁니다. 예. 근데 하여튼 뭐 이건 뭐 저희 주장이고요. 근데 정부가 할 수 있는 것과 할 수 없는 것을 지금 잘 구분을 해야 한다고 봅니다. 아무리 부동산 관련 규제를 푼다고 해도 현재 상투에 물린 분들 구제할 수는 없습니다. 상투에 물린 분들 구제할 수 있는 것은 오직 시장뿐입니다. 시장. 즉 시장에서 소득을 늘리거나 아니면 비용을 줄여야 하는 겁니다. 예? 비용 줄이는 게 뭡니까? 팔아치우는 거죠. 비용 발생하지 않도록 하는 것이죠. 예, 근데 대출을 허용한들 위에서 본 것처럼 그 대출에 따른 비용을 지금 감당할 수 없다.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하여튼 이제 뭐 서울의 그 시월 아파트 거래량 오백오십칠 건, 요게 지금 최근 십칠 년간 최저치로 보입니다. 예? 오백오십칠 건. 이게 사실은, 사실상 거래가 수습됐다는 뜻이고요. 예. 십일월에는 칠백삼십일 건으로 조금 늘었는데 지금 십이월에도 일월 십사일 기준으로 이제 육백구십팔 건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일월 삼십일일까지 계속 이제 집계가 되기 때문에, 그러니까 십이월에도 십일월보다는 조금 더 늘어날 수 있을 것 같은데, 문제는 이제 금년 일월 거래는 다시 줄고 있는 것으로 이렇게 보인다는 겁니다. 예, 그래서 이 늘어날 수가 없다, 이런 점을 그 가-, 이렇게 정리를 하겠습니다. Thanks for watching. See you next.